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뜨레기입니다. 오늘은 아 로블록스에 소닉 게임이 있네요. 소닉 스피드 시뮬레이터. 아 퀄리티만 보면 진짜 완전 소닉 게임이랑 완전 똑같은데 와 퀄리티가 너무 좋네요. 일단은 게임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다면 게임 속으로 아 도킹. 자 일단은 게임에 들어오면은 어 일단은 소닉 투 어 영화 이제 좀 있으면 개봉하죠. 그리고 소닉인데 개 느려요. 어 쟤는 왜 이렇게 빨라? 넌 왜 이렇게 빨라? 굴러 굴러 굴림관 용. 아, 아, 시프트, 시프트 꾹 누르고 있으면은 뺑뺑 도는데 그거 놓으면은 달림. 레벨업. 아, 이런 식으로 레벨업을 하는 거네요. 이거 비트인가 이거? 비트 후원인가? 아, 이십오 비트 감사합니다. 아, 삼십오 비트 감사합니다. 사십오 비트 감사합니다. 오십오 비트 감사합니다. 육십오 비트 감사합니다. 칠십오 비트 감사합니다. Thank you. 어, 만 비트 후원 감사합니다. Thank you. 그랬으면 좋겠다. <laughs> 걸어다니는 거 왜 이렇게 느리냐? Race starting one, two, two join? 오케이, 가보자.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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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이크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쟤 왜 이렇게 빨라? 뭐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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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왜 이렇게 빠른데? 어, 나 꼬리 못했어. Retire입니다. <laughs> Retire예요. 이거 뭐지? 이거 상점 뭐지? 랜덤 상점? 일단은 육백이 있으니까 삼백이니까 한번 구매를 해봅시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뭐야 이거? Come on, hey come on. 아 이거 일단은 레벨업 시켜가지고 스피드를 빠르게 해놔야 되겠나 보다. 이제 약간 소닉 알피지 느낌이네.
그리고 잠시 후.
나 이거 돌 수 있을 것 같아. 돈다 돈다 돈다. 와 돌았다. 미쳤다. 내 목표는 이제 저거야. 큰 거. 어 이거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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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안돼. 아 이건 무리데스네. 잠깐만, 나 십오 레벨 한번 들어가 볼까? 여기였나? 여긴 뭐지? 같이 가. 어, 아 여긴 약간 점프맵 같은 느낌이네. 어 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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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하. 아 레이스나 가야 되겠다. 어 레이스 늦었다. 어? 뭐야 나 나 왜 여기서 레이스 시작해? 오 됐다 됐다. 오 와 천 개 받았다. 돈 많이 벌리네. 오 개빨라. 아 이 게임 재밌다. 이거 돌 수 있냐 이거? 이거 돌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가자. 와 돈, 돌았다 돌았다. 와 대박. 방금 소닉 지나간 것 같은데. 여긴 뭐야? 로스트 밸리? 아 점프맵이네. 이거 이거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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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됐다. 어 로스트 밸리. 오 여기 뭐야? 오 사천 원. 돈 없어. 와 맵이 왜 이렇게 많어? 와 여기 돈 받아다. 경험치 받아. 여기 경험치 개 많어. 이거디 이거디. 여기가 쩐다. 여기가 레벨업 개쩌는 장소야. 다 덤벼. 나 좀 빨라졌다.
이거죠. 넌 상대가 안 되지. 어? 쟤네들이 더 빠른데? 어? 어 이게 아닌데? 어 그래도 삼 등 처음으로 삼 등 해보는 것 같은데? 어 나 삼 등 처음으로 했다. 나이스. 야 점점 빨라져. 야 속도감 뭐야 이거. 속도감 미쳤다.
월드 투에서 테일즈 주네.
어 월드 투에서 테일즈 든다고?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네. 저기에 테일즈가 있네. 어 먹었다. 먹었다. 이제 테일즈로 바꿀 수 있어. 나 테일즈다. 와 개귀여워. 스피드도 더 빨라진 것 같은데? 와 진짜 나 로블록스 하면서 이렇게 갓게임 진짜 간만인데? 그러면 소닉도 얻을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월드 원에서 얻을 수 있어요.
월드 원에 있어? 소닉 어디서 찾았어?
저희 뭐 타고 올라가야 돼요.
타고 올라가야 된다고? 아 여긴가? 어 뭐야 버그 뭐야 뭐야 던전 찾았어. 나 던전. 야 뭐야 던전이야. 얘들아 나 던전 찾음. Nope. Nope. 젠장 내보내줘. 아 거기로? 이쪽이지. 아 소닉이다. 소닉 얻었다. 와 소닉 개멋있다. 근데 이제 max 레벨이면은 또 어떻게 또 레벨업 하는 거 없나?
환생이요, 환생.
아 이것도 일 환생 이 환생 있구나. 리버스. 어, 환생했다. 와, 아 리버스 하니까 개느려. 근데 레벨업이 빠르니까 빨리빨리 키울 수 있겠지?
그리고 잠시 후.
아 이제 스피드 빨라져가지고. 야 이거 레벨업 개빠르네. 이런 갓겜을 지금 알게 되다니.